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속에 쌓인 독소를 배출해주는 해독 스트레칭을 준비해 보았어요. 스트레칭을 하면 혈액과 림프 순환을 도와주고 굳어있는 근육을 풀어줍니다. 땀은 구십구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졌지만 유해 독소를 내보내는 작용도 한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볼 때 운동의 중요성을 느낍니다. 그럼 나 자신을 위한 십 분의 시간 동안 몸과 마음에 집중하여 스트레칭 해보아요. 첫 번째 동작은 허벅지 안쪽을 늘리고 풀어주는 하체 스트레칭입니다. 왼다리 무릎 바닥면에 받치고 오른다리 오른 옆으로 뻗어 발끝을 세웁니다. 양손바닥은 바닥면을 받치고 오른쪽 팔꿈치는 뻗은 다리 발끝을 향해 바닥에 놓아줍니다. 그리고 오른손 왼쪽 옆구리 안쪽으로 뻗어넣고 왼손을 하늘 위로 뻗어 등 후면으로 넘겨 가슴을 활짝 열고 이완해줍니다. 돌아올 때는 왼손 천천히 내려 바닥 짚고 상체를 일으켜 양손 바닥, 다시 오른손을 하늘 위로 뻗어 올리며 몸의 오른 옆 라인을 사선으로 늘리며 스트레칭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무게중심을 두었던 상체를 오른팔과 체인지되며 오른손 사선을 가로지르며 천천히 바닥으로 돌아옵니다. 다음은 스파인 트위스트 동작입니다. 왼다리 무릎 굽혀 배꼽과 수직으로 맞추고 오른다리는 굽혀 왼다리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때는 양다리 무릎이 수직으로 겹쳐질 수 있도록 맞춰봅니다. 상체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리며 왼팔 오른 허벅지에 걸쳐 척추를 이완합니다. 천천히 몸을 정면으로 돌아오고 오른팔을 왼팔 위에 X자 형태로 만들며 양팔꿈치를 굽혀 윗팔을 한 번 더 앞으로 꼬아 손바닥을 마주댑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마주된 두 팔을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와 어깨를 지그시 누르듯 아래로 내려줍니다. 두 팔을 풀어내며 오른쪽으로 내려와 오른 팔꿈치 바닥, 왼손 귀 옆으로 뻗어 옆구리를 시원하게 이완합니다. 위에 있던 왼손도 바닥으로 내려 양 팔꿈치 쭉 뻗어 척추를 풀어줍니다. 이어 양팔 정면 바닥으로 놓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 양다리 무릎을 꾹 눌려줍니다. 무릎을 눌릴 때에는 양쪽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이어서 반대쪽 가겠습니다.
다음은 햄스트링 이완 동작입니다. 양다리 허벅지 세우고 무릎 꿇은 상태에서 오른발 앞으로 구십 도 각도로 무릎 세우고 발바닥은 바닥에 놓습니다. 천천히 오른다리를 곧게 펴며 뒤꿈치를 앞으로 밀어내고 허벅지 뒷 라인을 늘려 이완해줍니다. 이어서 고관절 이완 동작입니다. 두 손바닥 짚으며 양 팔꿈치 펴고 몸을 일으켜 세웁니다. 뒤쪽에 있는 왼쪽 다리 무릎을 펴고 양손 하늘 위로 들어올려 중심을 잡습니다. 이때 뒷다리 뒤꿈치를 완전히 세우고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신경 써줍니다.
천천히 양손 오른 무릎의 왼쪽 편에 양손을 모아 내려놓고 오른 다리는 오른쪽 바깥으로 이동하여 팔꿈치 바닥 닿아 오른쪽 고관절을 이완합니다. 양 팔꿈치 바닥에서 떼며 몸통 돌려 오른손 하늘 위로 끌어올리고 상체를 돌려 척추를 이완해 줍니다. 오른손 천천히 내려놓고 이번에는 왼손을 하늘 위로 올립니다. 이때 왼다리 무릎은 바닥에 닿아줍니다. 이번엔 반대쪽 진행해 볼게요. 다음은 종아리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손바닥과 발바닥은 바닥에 닿고 힙은 하늘 위로 끌어올립니다. 두 다리 뒤꿈치 끌어올리며 오른다리 곧게 펴서 발바닥 바닥 닿을 때 왼다리 무릎은 굽힙니다. 양다리 반복합니다. 양무릎 바닥 닿고 엉덩이는 뒤꿈치 위에 올려놓습니다. 두 팔을 앞으로 밀어 척추를 이완해 줍니다. 다시 상체 일으켜 오른손 왼쪽 옆구리 안으로 넣고 왼손 하늘 위로 끌어올려 견갑골을 이완합니다.
왼손 바닥 내려놓고 상체 일으켜 반대쪽도 진행해 볼게요. 다음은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눕습니다. 머리 뒤에 깍지 끼고 양 팔꿈치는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왼 팔꿈치를 오른 팔꿈치 가까이에 붙이고 오른 팔꿈치는 하늘 위로 끌어올려 몸을 뒤집어 줍니다. 그리고 오른다리 무릎을 배꼽 가까이 접으며 척추 라인을 조금 더 스트레칭 해줍니다. 반대쪽도 진행해 볼게요. 천천히 몸을 일으켜 발바닥을 합족하여 앉습니다. 오른다리를 왼다리 위에 겹쳐 옆구리와 척추를 이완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천천히 돌아와 다시 두 발바닥을 붙이고 양쪽 어깨는 최대한 바닥 가까이 당겨내린 상태에서 머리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왼쪽 목 옆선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머리를 다시 세우고 뒤로 넘겨 목 앞면을 길게 늘려줍니다. 넘겼던 머리를 세우고 상체를 앞으로 납작하게 숙여 척추와 고관절을 이완합니다. 상체를 일으켜 다시 제자리에 돌아옵니다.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입니다. 따뜻한 물 한 잔 드시며 수분 섭취하시고 몸도 마음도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